그렇지. 팔스윙만 하는 거야. 엉덩이를 밀면서 가봐. 어차피 처음에는 다 절로 갈 거야, 공이. 느낌 이상하니까. 가봐. 약간 크로스 느낌으로 가야 돼. 성민이의 바깥쪽을 보고 컨트롤하고 엉덩이를 밀고 나가. 더 밀어, 더 밀어. 그렇지. 그렇게 가야 돼. 그러니까 안 빠지잖아.
더 쭉.
이게 타깃이야. 여기가 앞으로 가야 돼. 열리면 안 돼. 슬라이드. 지금 쫙 들어오잖아. 이렇게 가.
많이 이거 많이.
한 번 더 던져봐. 슬라이더.
예, 슬라이더.
직구다. 그렇지.
오야, 조심해, 조심해.
저 왼쪽.
왼쪽, 왼쪽.
오케이? 이렇게 직구처럼 오다가 휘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슬라이더 하고 오면 다쳐. 직구 슬라이더가 돼야 되는데 슬라이더 이러면 누가 못 쳐. 스플릿도 똑같이 그립만. 직구야.
어, 나이스.
지금 봐봐. 하체는 쫙 나갔는데 상체 회전이 좀 느려지니까 끝에서 살짝 떨어지는 거야.
아, 그럼 더 뚫어도 되나요?
상관없다니까?
아,
넌 지금 상체가 좀 가볍게 가지.
네.
그럴 필요가 없어.
오케이.
너가 하체를 더 쓰면 훨씬 좋은 볼을 더 던질 수 있어. 지금 팔로만 던져. 경준이랑 똑같아. 이 친구랑 똑같이 던져. 이 엉덩이를 더 잡아놓고 돌리지 말고 잡아놨으면 더 가. 더 밑으로, 더 포수 쪽으로. 이 엉덩이를 밀면서.
안 넘어, 안 넘어.
엉덩이를 밀면서 쭉. 쭉, 더, 더. 그렇지! 그러니까 안 돼. 엉덩이 밀어주면서 밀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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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그렇지! 그래야지 낮은 공이 들어간다고.
아래로, 아래로.
힘은 어깨 힘 지금 거의 안 쓰고 있는 것 같은데 더 써도 돼. 충분히 더 쓸 수 있는데 하체만 신경 쓰니까 팔 회전이 느려지는 거야. 하체도 신경 쓰고 팔은 빵 나와야지 방금 성민이 공이 딱 들어온다고. 다시 하체 밀면서 가봐.
조금만 길게 끌고 와. 조금만 길게 끌고 와. 지금 좋아, 좋아. 너무 좋아요. 오케이. 조금만 길게.
더 밀면서 엉덩이. 그렇지.
오케이, 오케이. 이거 5분만 집중해 주세요.
방금 공이 이렇게 올라오지 않아? 방금 공이 진짜 밑에서 올라갔다니까요.
핸드폰 봐가지고 못했어요.
맞지? 느낌이 짱 빡 올라갔지?
공 끝에 살아요.
그러니까 살 올라간다니까. 이게 엉덩이 힘이에요. 엉덩이 안 밀었으면 그냥 둥 들어갔을 텐데 엉덩이 밀면 가는 거야 이렇게. 그거를 낮게 던지면 어떻게 된다? 땅바닥 올 걸 들어오는 거예요. 해봐요. 계속 계속 그것만 생각하면 돼요.
라스트인데 깔끔하게 라스트. 깔끔하게 라스트.
오케이. 진행이 좋아. 직구는 뭐라 말할 게 없어. 괜찮아 지금 딱 좋아. 엉덩이 밀면서 더 쭉. 그렇지.